네, 안녕하십니까, YOLO Mir입니다. 반갑습니다. 요즘에 차에서 어, 오프닝 영상을 많이 찍는데요. 오늘도 어디를 한 군데 가보려고 합니다. 어디를 갈 거냐면요, 실내 스키장, 광주에 실내 스키장이 또 새로 오픈한 데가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애들도 스키를 한번 또 가르쳐 보고 싶은 생각도 있고 했는데, 어, 아는 지인이 그쪽에서 일한다고 그래서 한번 오라고 그래서 지금 가보려고 합니다. 휴가 기간인데 어디 멀리 가지는 못하고 그냥 이렇게 집에서 가까운데 왔다 갔다 하면서 지금 지내고 있어요. 그리고 작업도 제가 지금 해야 되는 작업도 지금 조금씩 조금씩 하고 있고, 그것도 영상을 찍고 있으니까요. 어, 아무래도 오늘은 실내 스키장 한번 가서 그 레슨 받는 거 영상 찍고 그리고 오면 될 것 같아요. 여튼간에 오늘 저도 안 가봤는데, 저도 실내 스키장 안 가봤는데 오늘 한번 가서 어떻게 생겼는지 구경 한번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도 함께 현장 가서 또 카메라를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광주 실내 스키장 도착했습니다. 이제 애들은 먼저 갔고요. 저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지하실에 있답니다. 지하실. 지하 일 층에 예, 드림피플 엔터라고 코딩도 같이 해주는 것 같아요. 아, 이쪽으로 내려가면 되네요. 지하 일 층에 브이알룸도 있고 뭐 이것저것 다 있네요. 네, 이렇게 입구로 들어오면 이렇게 스키랑, 아, 스키도 다 새 거예요. 폴대랑 다 이렇게 있습니다. 실내 스키다 보니까 이 기계로 쭉 올라가는 컨베이어 형식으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소독 다 하고, 그래서 이렇게, 예. 여기는 진짜로 이제 여기서부터는 이제 걸어 올라가서 자세 연습하는 곳인가 봐요. 자세 연습. 그리고 이쪽도 자세 연습인데 이쪽이 좀 더 낮네요. 높이 차가 이쪽이 좀 더 낮고 이쪽이 좀 더 높고, 그 다음에 저쪽은 자동 슬로프. 보드도 있네요. 보드도 있고 스키도 있고, 예, 다 있습니다. 깔끔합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서 이제 처음이다 보니까 강습을 받을 거고요. 강습 세 명이서 이렇게 강습을 받을 거고, 스키 타기 전에 기본 운동부터
맞춰주고 뒤에 확인한 후에 십일자로 그대로 꾹 눌러주시면 딱 소리와 함께 연결이 돼요. 다시 이렇게. 그리고 스키를 타다 보시면 이 바인딩 올라온 경우가 많아요. 묶여진 상태에서 절대 이러면 스키 안 신어지니까 꼭 바인딩 눌러진 거 확인하시고 스키
세 명이서 처음으로 타는 스키예요.
들어가는 스키 보시면 열고 이렇게
할 수 있겠어? 혼자서?
네.
이렇게
할 수 있는데요. 애들 봐주세요. 아, 사장님.
오, 우리 딸은 잘했어.
다 깨우셨나요?
우리 아들도 다 했습니까?
네.
음, 잘했다, 잘했다.
뭔가 무거워.
이 상태에서 프레 앞에 맞추고 먼저 뒤에 십일자 맞춘다 보고 뒤 뒤 꾹 누를게요.
이러고 다녀.
근데 손으로 안 하셔도 돼요.
손으로 안 해도 돼. 더, 더 세게, 더 세게, 더 세게. 아, 됐어. 오케이, 끝, 끝.
선생님 화이팅!
호성이도 잡아줄게.
어, 거기야, 위험해, 혼자. 그냥
앞에를 먼저, 앞에를 먼저 꽂고, 앞에를 먼저 더 꽂고, 뒤를 눌러주세요.
잠시만요.
꽉. 오케이. 그렇지. 앞에를 먼저 꽂고, 발을 일자로 만들고, 더 일자, 그렇지.
다시 맞춰볼게요. 발 떼고, 발 떼고, 발 떼고, 발 떼고,
눌러주세요. 더, 더 세게, 더 세게. 오케이. 끝.
어, 어, 뭔가 느낌이 이상해.
앞에 맞추고,
어. 이제 선생님이 하라는 대로 하세요.
그리고 꾹!
음, 평일인데, 평일 목요일이에요. 목요일인데 진짜 사람도 없어요. 사람도 없고 코로나 시기에 어, 바깥으로 나가는 것도 괜찮은데 이렇게 그냥 물놀이보다 이렇게 미리 미리 와서 한 번씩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
이렇게 스키장에서 가서 하면 사람들 진짜 많은데 어, 그냥 이렇게 실내 스키장에서 와서 이런 식으로 강습도 하니까 강습 기준이에요. 강습 기준으로 이제 조만 제가 영상 말미에 가격은 한꺼번에 쫙 올려놓도록 할게요.
이게 스키를 보면 이게 겹쳐가지고 넘어질 수가 있어요. 스키장도 똑같이 더 편하게 밀어주는
여튼 잘 온 것 같아요. 음, 사람도 없고 세 명이서 우리 가족들만 딱 레슨 받으니까 되게 좋아요.
약간 스키를 타다가 당연히 넘어질 게 많겠죠?
좋은 것 같습니다. 일단은.
넘어지
어, 우리 딸만 했어. 오, 우리 딸만 했어. 어, 엄마는 힘들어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선생님.
한 번 더 마지막 해보고 하나 둘 셋. 안 된다. 이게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안, 안 된다. 너무 당황하지, 당황하지 마시고 아까 배운 대로 손바닥으로 지금 튀어나온 올라온 부분 있죠? 올라온 손바닥 꾹 눌러줄게요. 예, 꾹 눌러주고 꾹 누르면 풀리니까 예, 이 상태
바깥에 거, 아들아, 바깥에 거. 안에 거 말고 바깥에 거. 그렇지. 어, 그렇지. 오케이. 그거 빼. 발을 빼고, 그렇지. 어.
꾹, 꾹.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타는 게 활용이에요. 가다가 이제 가다 멈추고 싶다 그러면 뒤를 더 넓혀서 꽉! 예, 이 상태 활용되면 앞에 앞에 거리는 주먹 하나에서 하나 반 정도만 예, 적당하고 더보다 벌어지기 하다 보면 넓, 넓혀지게 되거든요. 넓혀지면 스키가 제어가 안 돼요.
어, 갑자기 이거 무서워지는데?
그니까 갑자기.
아까 말했던 것처럼 A자를 만들고
어, 어떡해.
만들고 여기서 너무 넓게 벌려서 시행하면 스키가 안 나가니까 우선 저 먼저 보여드릴게요.
네.
작은 A자로 난 다음에 가다가 멈춰주다 스키를 땅 밀어.
네.
멈춰지고 다시 작은 A자 만들었다가
좀 옆으로 좀 더 가봐요.
자, 우리 이제 가자. 한 명씩 갈 거야?
한 명씩, 네, 한 명 출발할게요.
한 명씩 호석이. 호석아.
어서 A자.
A자.
엄마 이제?
어. 안 돼.
천천히 A자로 나가봐.
야, A자, A자.
어.
A자.
아니, 안 돼.
안 돼.
잠깐 잠깐
누나부터 해, 그럼.
아니, 왜?
잠깐 잠깐.
잠깐만. 다음에 해볼까?
호경이가, 호경이처럼 하면 되겠다.
응. 호경이가
호경이 너 먼저 나가봐.
아니, 무서워.
먼저 해. 할 수 있어.
어, 할 수 있어. 너
해봐.
이거 넘어지면 아프나?
넘어지면 아프지?
당연히지.
아니, 당연히 넘어지면서 배우는 거야. 처음부터 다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이게 무서워. 아.
얘 스릴 있잖아.
누구부터?
엄마 엄청 무서워, 지금.
어, 우리 아들부터, 아들부터.
쌤 잡아줄게. 봐봐. 만약에 너무 못하겠다 싶으면 내가 볼게. 그때 나도 잡아야 돼. 대신 뒤로만 눕지 마. 스키는 절대 뒤로 누우면 제어가 절대 안 돼요.
아,
그래서 무조건 종아리보다는 정강이가 붙지 않게끔 계속 무릎을 생각해 주시고.
아. 넘어지지 않나?
안 넘어져.
아니, 절대 안 넘어져.
앞으로 안 넘어져.
종아리가 영이야?
알았어.
맞아.
앞에, 앞에, 앞에.
뒤에 이제 더 넓혀, 넓혀주고 넓혀주고 뒤에 땅 밀어, 땅 밀어줘야지.
자, 봐봐. 뒤에를 넓혀줘. 뒤에를 넓혀줘.
땅을 밀어줘. 그치, 그치,
그렇지, 그렇지.
어, 잘한다.
그치.
어.
그치. 가다가
어, 어.
뒤에 넓혀주고 땅 밀어, 밀어.
뒤 넓혀주대.
그치, 멈췄지. 또 가다가
나도 해주세요 하면 안 돼요?
가다가 밀어주고 겁먹지 마. 나 보고 앞에 보고 가다 가다 가다가 밀어주고
오, 잘한다, 이제. 오!
어.
어, 잘한다, 잘한다.
가다가 가보고.
어, 무서워, 아빠.
그치.
아, 잘하네.
가다 가다.
어, 내가 문제야. 무서워. 아, 근데 저 무서워요.
아니야.
너 네가 제일 잘할 것 같아.
아니야, 나 무서워.
형이 너무 했잖아.
처음이면 안 무서워. 있어.
음.
가자.
그 상, 그 상태로.
그 상태에서
음.
가자.
너 했잖아.
그냥 잡아줄게.
해.
절대 안 부러. 그치. 가다가 쭉 가다가 A자 유지하고 이 상태 유지하다가 가다가 뒤에 넓혀주고.
어, 잘한. 잘해. 봐봐. 봐봐.
그치. 앞에 너무 좁다 지금. 넓혀주고 더 땅을 밀어줘. 더. 그치. 이게 확실하게 멈춰지는 거야. 알겠지? 가다 또 가다가 가다가 밀어주고. 그치. 멈췄지. 가다 또 앞에 나봐야지. 앞에 봐야지. 땅 보지 말고. 가다가.
나도 해주라게 해줄 거야.
음.
아니,
그치.
어? 할 수 있겠어?
넓혀주고.
근데 땀나, 식은땀 나.
아, 진짜?
할 수 있어. 자, 이제 마지막. 제 제일 문제야.
어, 하실게요.
제일 불량 학생.
잠깐, 잠깐. 마음의 준비.
아니요, 하셨어요.
아, 무서워.
잠깐, 잠깐. 잠깐. 마음의 준비.
예, 무조건 무섭다고 뒤로 누우시면 안 돼요.
네.
앞으로 누워, 앞으로.
예, 잘 잡고 있어요.
자.
잘 잡고 있어요.
자, 됐어.
가시다가 그대로 천천히 가실게요.
몸을 앞으로, 몸을 앞으로 살짝.
가시다가 뒤에 넓혀주시고 땅 밀면서.
어.
그쵸, 그쵸, 그쵸. 이제 지금 하실 때 오른쪽을 안 밀고 왼쪽만 밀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방향이 틀어져 버려요, 이렇게.
어, 그게 턴이야.
그것보다
<laughs>
맞아.
같이 오 대 오로 가다가 밀어주시고, 그쵸.
양쪽을 다 같이
다시 가시다가 내려오시고 쭉. 좋아요. 또 내려오시고
밀어봐.
쭉.
양쪽을 다, 양쪽을 다 같이 밀어야지. 뒤로 가면 안 된다니까.
지금 무서워서 지금 뒤로 넘어지셨죠?
그러다가 손목 다쳐.
스키는 무조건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그러니까 여기, 여기다 버텨. 여기다 버텨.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이렇게 버텨.
어, 무서워.
다시 다, 다시 가세요.
앞에 봐야지. 땅 보면 안 돼. 앞에 봐. 그렇지. 가다가 땅 보면 스키장에서 누가 부딪히겠어. 지금 여기는 실내니까 괜찮은데 실내 가면 사람들이 많으니까.
어.
그렇지. 앞에 보고 가다가
오케이, 할 수 있어요. 화이팅! 와우!
그렇지. 앞에 보고 앞에 보고 멈춰주고.
멈춰주세요.
그렇지. 한 번 더 쭉 가다가 그렇지. 지금 어
오래간만에 타는데 어때? 느낌이?
무서워.
좋아요.
무서워?
내려오고 무조건 앞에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근데 어렸을 때 내가 어떻게 탔는지 모르겠어.
네 거 영상도 있을 거야. 어디 찾아보면.
아니, 진짜 대단한 사람이었어, 나 옛날에.
네. 앞으로. 네.
<laughs> 지금은 완전
아, 그래? 아. 아빠가 생각해도 넌 대단했었던 것 같아. 그때가 일곱 살 때였을 거야.
너도 너무 뒤에 있다 지금. 앞으로 좀 더 앞으로. 그렇지. 넓혀주고. 가보자 한번 더. 멈춰주고. 가다가 한 번에 멈춰주고. 그렇지. 지금.
자, 쭉 가고 다운 주고, 그렇지. 쭉 가봐 끝까지. 오케이, 좋아. 그대로 쭉 좋아. 지금도 어깨가 뒤로 간다고 앞으로 온다고. 그렇지, 앞으로 와야지. 어깨가 지금 더 뒤로 가요. 하시다가 이제 천천히 속도 줄이시고 정지. 그렇죠. 멈출 때까지. 오케이. 더, 더, 더. 그렇죠. 다리가 더 와야 돼. 왼쪽 다리가. 왼쪽 다리가 더 와야 돼. 그렇지. 왼쪽 다리 도와줘야 돼. 이거 너무 무거워. 빨리시고 그대로 오시다가 자, 정지 해보세요. 정지 쫙 더, 더, 더 넓게, 더 넓게. 오케이. 더 넓게. 멈출 때까지. 멈출 때까지. 그렇죠.
네, 네, 이렇게 한 시간 정도 어, 레슨을 다 받고 이제 저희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맛있는 밥 먹으러 고고싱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채널은 여행 및 만들기, 라이프 블로그 형식으로 만들어질 예정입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for watch this video. This channel will be provide travel and make something and kind of vlog. If you like my channel, please subscribe and like me.